네이버, 금융 아이티 스타트업, 한국투자증권, 미국 실리콘밸리에 있는 회사 생활을 했었고.
어머 어머, 아니죠.
잘할 수 있지?
아, 성격 이상자 맞으시네요. <laughs> 아, 이게 뭐야? 아, 나 진짜 스카이 가야 되는데 수능 너무 많이 틀렸는데? 안 되겠다. 나 도와줄 쌤 진짜 빨리 찾아봐야겠다. 삼수로 무조건 다시 도전해야겠어. 어디 보자. 어, 예아 쌤? 되게 예쁘시다. 삼반수에 도전하려면 나랑 상황이 똑같으시네. 아, 이 쌤이다. 예아 쌤, 나와주세요.
안녕 채원. 어? 르세라핌 채원이 아니구나. 아, 체리야 안녕.
안녕하세요.
반가워.
등장부터 멘트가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온갖 고난과 역경을 딛고 지금 행복한 캠퍼스 라이프를 즐기고 있는 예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떻게 삼반수를 하신 거예요?
일단 현역으로 경희대학교를 입학을 했다가 스카이에 미련이 남아서 휴학을 하고 한 번 시도를 했을 때는 반수, 그리고 다시 시도했을 때 삼반수라고 해서 삼반수를 했다라고 하고 있어.
그쵸, 그쵸. 아, 저도 지금 삼반수 스카이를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무조건 가야지.
네, 네, 네. 그럼 지금 어디 다니고 계신 거예요?
난 지금 연세대학교 언더우드 국제학부의 경제학과로 재학을 하고 있어.
연대 또 제가 너무 가고 싶은 학과거든요.
아,
연대 바로 저랑 계약 하시기 전에 좀 더 알아보고 가야죠.
아,
중학생 때까지 해외에 계셨어요?
맞아. 유치원이랑 초등학교랑 중학교를 해외에서 다녔어.
그럼 어디 나라에 계셨던 거예요?
캐나다 오 년, 그리고 미국 이 년.
I wanna live in Canada.
Oh my God!
오! 무슨 이유로 다시 한국에 돌아오신 거예요?
주재원 생활을 했기 때문에 부모님의 발령이 끝나서 한국으로 돌아왔거든.
적응하기 힘드셨을 것 같은데.
너무너무 힘들었어. 아, 일단은 마인드가 너무 다르고 교육 방식 너무 다르니까 사회적으로도 지능적으로도 너무 힘들더라고.
음. 어, 제 생각에는 막 국어 이런 게 더 힘들었을 것 같은데.
국어 너무 힘들었어.
영어는 좀 쉽고 국어는 힘들고.
영어도 힘들었어.
영어도 힘들었어요?
난 문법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전치사, 주어, 부사, 보어 이런 게 나오니까 영어에 왜 이름이 있지?
음.
막 이러면서
아, 이렇게까지 벅차신데 외고 준비를 하셨다고.
나는 너무 내가 가는 게 당연하다 생각했어.
맞죠, 맞죠?
외국어 고등학교고 나 외국어 하던 사람이니까 외고 안 가면 나 뭐 해먹고 살지?
그죠?
약간 이런 마인드로 준비를 했었어.
근데 뭐 아쉽게 되셨다고.
음, 아무래도 한국식 영어 공부가 성적이 잘 안 나오더라고. 한국어가 서툴다 보니까 면접 준비나 자소서 준비도 좀 미숙했던 것 같아.
그 외고 준비는 사교육 같은 거를 받으시면서 하신 거예요?
외고 입시 준비까지는 하진 않았고 좀 생기부 채우기용 모의법정이나 번역활동 이런 되게 작은 소활동들 하면서 수상 내역을 채우긴 했었어. 국영수는 그냥 다른 친구들이랑 비슷하게 독학하고 과외 받고 하는 수준이었고 어머니께서 교육 쪽에 종사를 하셔서 자소서를 첨삭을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조금 이상하게 첨삭을 해주신 것 같아.
<laughs> 어머님이요?
<laughs> 적은 내부에 있는 거지.
아쉽지.
그럼 일반 고등학교로 이제 진학을 하게 되신 거죠?
맞아. 그때부터는 아, 꼭 전교권을 해야겠다라는 마인드로 이를 갈고 입학을 했던 것 같아.
고등학교 때는 좀 괜찮으셨나요?
내가 고일 때 성적이 조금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삼 학년에 가까워질수록 안정적인 성적에 이륙을 했던 것 같아.
약간 학구열이 좀 높은 학교였나요?
그 고등학교 자체라기보다는 친구들이 다 막 전교 육, 칠, 팔, 구 등이었단 말이야.
엥.
나랑 내 친구가 한 등수 차이로 등급이 막 갈리고.
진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친구들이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암묵적인 경쟁자로 생각하고, 아, 얘를 좀 넘어야지.
음.
약간 이런 마인드셋을 가질 때가 조금 있었단 말이야.
음. 저는 좀 얘보다 더 잘해야지? 이렇게 하면 기싸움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 스스로 막 이렇게 해도 되나 싶었거든요.
음... 기싸움이 되지 않으려면 이 아이를 충분히 인정해줘야 돼. 얘는 진짜 훌륭한 애기 때문에 나의 본보기로 삼아도 된다 라는 기반이 있어서 질투한다라기보다는 본받아서 닮고 뛰어넘어야지 가 컸어서 선의의 경쟁자로 여기고 열심히 하게 됐던 것 같아.
음. 맞죠, 맞죠.
고마워. 나?
아, 근데 여기 성격 이상자 반장? <laughs> 이게 뭐예요?
아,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승부욕은 불타오르는데 소프트웨어가 받쳐주질 않으니까 마음만 앞섰던 거야.
어.
그래서 반장도 하고 교육부장 같은 것도 하고 체육부장 같은 것도 하고 내가 혼자 다 독식한 다음에 <laughs> 나 체육도 잘하고 음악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사회성도 좋은 이런 완성 퍼펙트 반장이야 하는 이런 이상한 병에 걸려가지고 내가 무언가를 월등히 잘하는 게 아니다 라는 결과가 나왔을 때 엄청 히스테리를 부렸던 거야.
어.
고일 때 이제 내가 육상부 출신이었어서 달리기를 되게 빠르게 했었어.
네.
체육도 잘하고 반에서 일 등이었는데 기록이 다른 친구한테 밀린 거야.
어. 어, 네.
그래서 운동장 중간으로 달려간 다음에 으아!
어머, 어머, 어머.
하고 소리를 질렀어.
성격 이상자 맞으시네요. <laughs> 제 과외 지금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살짝 제 과외 막 가르쳐 주시다가 막 야, 이씨!
아니야!
아니죠.
잘할 수 있지?
아, 잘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를 고일 때 깨닫고 사회성을 기르게 되었어.
음. 사회성도 길러졌는데 성적도 올라가고 이러셨던 것 같아요.
음.
제가 그래프를 보니까.
고삼 때 포텐이 터졌었던 것 같긴 해. 고이 때 최하점을 찍어서 내신 이 점 사 정도 찍고 고삼 때 내신 일 점 육 정도 찍어서 어, 어우, 코피가 났었지.
슈퍼 상승이신데요, 그 정도면? 아, 진짜 대단하시다. 도대체 어떻게 그러면 하이커리를 찍게 되신 거예요?
고이 때 전략적인 공부 배분을 하기 시작했다고 해야 되나? 특정적으로 못하는 부분들. 예를 들어 비문학 같은 경우 경제나 철학 지문 많이 나오잖아.
음.
지식 베이스를 배우기 위해서 다큐멘터리도 좀 봐보고 일반적으로 문제만 푼다기보다는 어떻게 전략적으로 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고, 약간 안 풀리는 거 넘어가면은 영원히 나의 하자로 남을 거 아니야.
진짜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마주하는 용기를 기르면서 이 친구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많이 가졌었어.
근데 이렇게 그러면 커리어 하이를 찍으셨는데 재수를 하셨다고.
음, 여섯 개의 수시를 쓰고 딱 두 곳 중앙대 경희대만 붙었었거든.
음.
아쉽게도 오지망, 육지망 학교였어서 일단은 가게 됐지만 너무 큰 아쉬움에 원서 접수를 하러 갔었어. 그 일, 이, 사지망을 떨어진 이유가 최저가 컸었거든.
아.
수능 때 내가 하필 긴장을 너무 많이 하는 타입이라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라고.
Oh my God.
아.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
음, 그래서 국어 시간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 이걸 그냥 참고 십 분을 날리지 않고 풀 거냐, 빠르게 해결을 하고 와서 그 뒷시간을 편하게 풀 것이냐, 아닌가? 바지에 그냥 해버릴까? <laughs> 멘탈도 쿠쿠다스가 되었기 때문에 더 못하게 되었더라고.
그쵸, 그쵸. 아, 그래서 경희대학교에 재학을 하신 거죠.
맞아. 무역학과를 등록을 했었는데 내 생기부 삼 년 내내 싹 다 무역, 무역, 무역 얘기였어.
아, 진짜요?
해외 바이어들과 컨택을 하면서 무역회사 사장님이 되는 꿈이었거든.
네.
물건을 교환하는 일이 제일 마진이 많이 남는다고 생각을 해서 아, 떼돈 버는 거 어, 무역이겠는데?
음.
하고 무역학과 오케이, let's go 하면서 생기부를 build up 했거든.
그러면 돈을 왜 벌고 싶으셨던 거예요?
내가 사실 먹을 걸 너무 좋아해서 또 쓸데없이 입맛이 고급 입맛인가 봐. 막 킹크랩, 우니 뭐 이런 비싼 음식들을 너무 좋아하니까 내가 고등학생 때도 맨날 게를 쿠팡에서 시킨 다음에 혼자 쪄먹었었거든.
아, 네? 고등학생 때요?
맨날 맛있는 음식을 원 없이 먹자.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돈방석에 앉아야지만.
아, 그렇지.
저도 돈이 막 엄청 벌고 싶은데 내가 선택한 옷을 무조건 살 수 있을 만한, 길 가다가 어, 이 옷 사고 싶은데? 사자.
아, <laughs> 가격표 안 보고 사는 거 내 꿈이야.
사자. 어! 어! 그게 제 꿈이에요. 너무 좋은 꿈이시네요.
너무 좋은 꿈.
저의 원초적인 꿈. 반수 썰 좀 풀어주시면 안 돼요?
아, 내가 그때 슬럼프가 좀 많이 왔었어. 되게 외로워가지고 공부가 잘 안 되고 멘탈이 안 잡히고 그랬더라고. 공부 실력은 성장시키면 되는 문제지만 정신은 내가 잡지 않는 순간 하염없이 놔진단 말이야.
음.
남들은 다 진전해 나가는데 나는 뒤로 퇴화하고 있는 느낌이었어서 그게 가장 슬펐어. 내가 메가스터디 러셀을 다녔었는데 이성끼리 뭐 쪽지를 한다거나 같이 다니면 그 금기사항이란 말이야. 나는 외부와 단절을 원했어서 혼자 다녔단 말이야. 밥을 먹으러 가는데 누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번호 좀 줄 수 있냐?
어.
계속 봐왔는데 마음에 든다고. 그때 당시 내가 외롭다고 했었잖아. 동무가 생기지 않을까 순간 혹했던 거야.
음.
번호를 줬어. 근데 그 친구가 그린라이트로 받아들였나 봐.
어.
쉬는 시간 때도 반 앞에서 기다리고 밥 먹을 때도 좀 기다리고 집 갈 때도 막 기다리고 하니까 연락은 하지 말아달라고 수능 때까지 빨리 나와가지고 도망가고 그랬었어.
음.
그게 너무 스트레스니까 담임쌤한테 얘기를 했단 말이지. 걔 이름 얘기하라고 내가 당장 자르겠다고 학원에서 아, 그건 하지 말아달라고 그러다가 내가 <laughs> 보복을 당할 것 같으니 나 혼자 나올 수 있게 그렇게 편의를 봐주셨던 기억이 있어.
어. 뭐 반수 때는 결과가 어떻게 되신 거예요?
성공을 했으면 내가 삼반수까지 가지 않았을 거니까.
그쵸.
내가 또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발병을 해서 <laughs> 수능을 잘 보지 못했어.
진짜요?
연대 일 차 합격을 하고 고대도 국제학부를 일 차 합격을 하고 면접 준비를 열심히 해봐야겠다 했는데 최저를 못 맞춘 거지.
멘탈이 완전 무너지셨을 것 같은데.
맞아. 포기할까? 내 운명인가? 싶었지만 내 심장은 그러지 못했나 봐. 삼반수를 시작하게 되었지.
그럼 이제 마지막 삼수썰 좀 풀어주세요.
그때는 이제 정말 비장하게 연대, 고대 딱 하나씩만 띡띡 넣고 이거 아니면 나는 안 가. 팔월에 러셀을 등록을 하게 되었어. 그래서 한 달 만에 내가 구월 모의고사를 영어 제외 전과목 만점을 받게 되어서 어, 이거 연고대가 문제가 아니라 무슨 과 의사하지?
에? 진짜요?
하면서 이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네. 자만을 조금 했었던 것 같아. 다행히도 수시가 붙어줘서 지금의 학과를 오게 되었어.
와, 씨, 대단하시네요. 아니 근데 어떻게 팔월에 들어와서 구월에 바로 이렇게 만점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비결 좀 알려주세요.
음, 내가 그때 정말 파워 양치기를 했었어. 구할 수 있는 사설 모의고사, 뭐 이비에스, 기출 같은 거 끌어 모아가지고 어 이거 안 푼 건데 하면 그냥 바로 샀어.
와,
매일매일 그냥 계속 수능인 것처럼 그렇게 풀었더니 내가 모르는 유형이 없더라고.
오, 진짜요?
음, 그래서 구월 모의고사를 잘 거두게 된 것 같아, 성적.
밑에 지금 스카이 똥꼬집 뭐 이상한 말이 또 하나 더 써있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죠?
아, 연고대에 대한 집착이 좀 있었어. 학벌주의가 조금 심한 진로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뭐 로스쿨이라든지 금융권이나 컨설팅 업계는 해외 유수한 학교의 학생들과 스카이만 뽑는다고 하더라고.
음. 음. 아.
너무 많이 들으니까 너무 속상하더라고. 특히 내가 주식 투자에 관심이 많아서 금융권에도 혹시나 회사 생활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음. 음.
실제로도 했었고, 학벌이 필수적인 요건.
근데 일을 하셨다고 지금?
아, 내가 총 네 군데 회사를 다녔었는데 한 곳이 네이버, 금융 아이티 스타트업, 미국 실리콘밸리에 있는 파생상품 관련 스타트업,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한국투자증권인데
이 학번 아니셨어요? 쌤, 제가 과외쌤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laughs> 돈 벌기 위해서 금융권까지.
실리콘밸리의 스타트업, 한국의 새로운 파생상품을 런칭하려고 했던 금융사였어서 이런저런 기술적인 계약들을 맺고 다녔었어. 그때 이제 막 김앤장 분들도 만나고 카카오랑 토스의 씨티오 분들도 내가 직접 만나고 연락하고 했던 게 진짜 인생에서 이런 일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다이내믹했던 것 같아.
음. 그런 정보는 도대체 어디서 얻는 거예요?
두 가지가 좀 있는데, 선배님들께서 많이 진출을 이미 금융권에 해 있으시니까 단톡방에도 공고가 좀 올라오기도 하고 학회 통해서도 내부 공고가 많이 돌고, 두 번째는 공고 자체가 커리어 연세나 이런 데 많이 돌아서 골라가지고 공고 뷔페에 이렇게 냠.
오. 원하는 거 그냥 뷔페식으로 냠냠.
그치, 원하는 거. 그렇지, 냠냠.
진짜 쌤 그래프를 보니까 역경과 고난이 많은 이런 많은 슬럼프들을 어떻게 극복하신 거예요?
우선 나는 그냥 내 욕구에 충실하자라는 기조가 있었었어.
음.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사고 싶은 거 일단은 최대한 사보고, 놀고 싶을 때는 친구들이랑도 놀고, 졸리면은 잤어.
아, 진짜요?
응.
근데 이게 오히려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그니까. 응.
친구들 보니까 막 밤에 막 두세 시간 자고 일어나서 계속 졸고 이러더라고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저는 그냥 빨리 자고 할 때 풀 집중.
음!
이게 더 중요하단 말씀이신 거죠?
그럼, 그럼.
성적은 어떻게 올리신 거예요?
리얼리티 트랜서핑이라는 방법을 썼었어. 상상을 일단 해. 내 성적은 일 등급이다. 난 구십오 점이다. 이렇게 내 자신에게 주입을 한 다음에 주변에 말해놔.
오.
나 일 등급이다.
에?
<laughs> 하지만 진짜 굴하면 안 되잖아. 벼랑 끝까지 노력하게 돼. 진짜 일 등급을 만들어 와. 실제로.
아.
실제로 그걸 많이 이뤘었어.
이게 사실 목표를 생각하고 상상하고 있으면 그걸 실현할 확률이 더 높다고 들었어요.
응. 응. 맞아, 맞아.
진짜 쌤 이렇게 듣고 보니까 제 쌤으로 인정합니다. 사인하세요. 감사합니다.
땅땅땅.
연대에서 봐요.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 술 먹고 이제 따따따.
딴딴딴딴딴. 아, 아, 이렇게, 이렇게 누르고.
<laughs>